아!
아!
내려줘! 이게 뭐 하는 짓이야?
아! <laughs> 이게 뭐 하는 짓이야.
This, this good.
여기 가야겠다. 거참.
진짜 오늘 다섯 시에 학교 가가지고 씨, 멘토 하느라 뒤진 줄 알았어, 진짜.
멘토르?
씨, 이거래.
<laughs> 이걸 멘토로 해버리네. 와, 어떡하지? 와, 한 팀 내림, 한 팀 내림.
여기 사람 있다.
확인, 확인.
이거 율라이트님 팀 아님?
어? 모르겠는데.
그냥 혹시나 해서.
와, 여기 들어갔구나. 어떡하지? 어, 나 아직도 총알 없는데?
이거 율비님 팀일 수도 있겠다.
아직 나 한, 하나도 못 먹었어.
어떻게 알아?
어떡하지?
나 롱보임.
나 이 피스키퍼.
응? 나랑 하나 바꾸자.
짱스퍼.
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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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나 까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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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빠. 까빠줘, 까빠, 까빠, 까빠.
나랑 하나 바꾸자, 총.
어?
딱 이거.
나 피스키퍼 버렸는데? Thank you.
그래? 그, 아, 씨. 씨발? <laughs>
<laughs> 총알 개꿀.
씨발?
<laughs>
씨발?
우리 몰려다니자.
아, 어디다 버렸는데, 이 씹다가.
<laughs> 그쪽에 있었는데? 어, 그쪽 라인.
어, 그래? 여기 적도 있잖아.
응, 그쪽 라인.
앞에 사람이 있어.
한 명, 한 명 피, 아빠 피.
하나 다운.
한 명 킬.
하나는 저 넘어있고.
어, 내 앞에, 내 앞에.
확인, 확인.
아, 내 앞에 킬. 할 수 있다, 콜드님.
다운.
내 앞에, 내 앞에 라스트.
살리는 중. 어, 나이스.
다운, 다운. 잠깐만. 카빈을 끼고 졌다고?
그럴 수 있지. 나 그런 적 많은데. 혼자면.
엥, 나, 나 아리사오였다고. 근데 아리사오가 전투력이 좀 더 세.
아리다오 좋음.
근접에서 좀 더 셈.
저기 런오프에 있다.
꼴등님, 하복 프라울러 사, 사격 방식 선택기.
어?
아니, 킹스키퍼 어디다 버리셨음?
풀, 풀라인. 모르겠는데.
사격 방식 선택기.
아, 난 프라울러 잘 모르겠.
킹스키퍼 어디다 버렸는지.
킹스키퍼 어디다 버렸냐면 여기다 버렸음.
여기? 거기다 버려. 어, 거기 있네.
응.
보인다, 보인다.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런오프 가자!
<clears throat> 근접 아리사오 지향 사격 짱 좋아.
예.
그냥 좋음.
짱 좋은데요? 그냥 좋은 게 아니라 짱 좋아.
<laughs> 오케이.
짱.
이 세상에 제일 가는.
제일 가는 말썽쟁이 짱 스키퍼.
나이스.
앞에 저, 앞에 저. 여기 여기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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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미라 한 십사 댐으로 다섯 발 육십 댐 정도.
방금은 조금 성공했잖아.
있어.
간다! 무서운 wingman. 다운, 하나 다운.
포탈 타고 튀었어.
죽여줘.
아 진짜 스핏파이어 진짜 씨. 이 뒤에서 총알이 끊기질 않아.
개꿀? 아, <laughs> 배터리. 이런.
드려요?
아, 괜찮아요.
드립니까?
세 개 있어요, 세 개.
이거 나 한 개밖에 없는데?
<laughs>
자, 나강도잖아.
헤헤.
어, 여기 누가 불렀어, 그거.
아, 확인. 절로 갑시다.
는, 는 보급이네.
아.
이따다키마스.
이따다키마이.
이거 떨어져 뒤지는 거 아니죠? 진짜.
어, 사람 있어, 사람.
확인.
쏜다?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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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아직.
어디, 어디인데, 어디?
어, 아직.
여기, 여기.
아, 확인.
쏜다?
음, 음,
한 명 필. 방갈 필, 방갈.
붙겠음. 붙, 붙읍시다. 어, 누가 궁, 궁을 막 버렸는데?
하나, 하나 갑바 끝.
잠시만. 잠시만. 콜드님 잠시만. 조금만.
하나 다운.
하나 갑바 끝. 하나, 하나 보라 갑바.
하나 더 다운. 하나 남았음.
진짜 다 하네.
아, 저격수 포지션 개꿀잼인데? 이거 영 점 있나?
끝, 끝, 끝.
영 점 조절 있음, 이 게임?
어, 모르겠음.
모릅니까?
모르겠음.
없네, 영 점 조절. 와, 여기서, 여기서 딜 개꿀 박았어.
흠냐.
한입 올리고.
흠냐.
다 먹네, 다 먹네, 진짜.
또 하나 올리고.
꺼.
하나도 안 남기네, 하나도 안 남겨.
하나 올리고.
꺼.
아, 어, 뼈 위에 올라가다 개꿀잼하다.
오케이, 오케이. 개꿀잼 메타.
나, 나 longbow거든요?
나라 공까지 불렀어.
음.
건방지다.
두 팀인 것 같아, 최소.
어.
어, 최, 어, 또 살렸다, 또 살렸다.
뭐야? 아, 바로.
싸운다, 싸운다. 시장 쪽에서 싸운다. 시장이랑 여기랑.
여기 가자. 여기 핵건방져.
건방지다.
아, 형, 형, 아니야. 그거 아니야, 형.
어, 맞아요. 아니, 죽여놓고 라이프라인까지 불렀다니까?
에,
어, 저 열받네.
아니, 부를 수 있지. 우리도 얼마나 많이 불렀었는데, 누가 라이프라인 좋아해가지고.
와, 거기다 먹고 갔어.
에.
와, 용서가 안 돼.
따라간다는. 어, 싸운다.
한 명 필.
어딘데, ping, ping, ping.
이쪽.
하나, 하나, 하나. 데미지 백십 댐. 여기 있는 거 백십 댐.
다운, 다운. 절대 확실해.
뒤에 여기서 하나 온다, 여기서 하나 온다.
확인, 확인, 확인.
아, 저기서 포지션 개꿀잼 미팅.
어, 밑에, 밑에.
어디?
저 멀리서 쏜다. 저격수, 저격수.
어디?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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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확인. 오른쪽에도 있어. 여기도 있어. 여기 밑에.
누가 나 쏴, 누가 나 쏴, 누가 나 쏴. 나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
하나 컷.
안 큰일 났어, 안 큰일 났어.
오!
여기 누가 왔는데, 옥테인?
내 뒤에 하나 있는. 네. 뭐야.
어딨어, 저?
컷. 옥테인 컷.
포탈 타고 간다, 포탈 타고 그쪽으로 간다.
이쪽으로? 와, 나 누가 쏜다.
어, 콜드. 뒤로, 뒤로 조금만 돌아와봐, 콜드. 어, 나한테 붙었어. 아.
피닉스 중 기다려.
오케이. 여기 백슨.
러셀디 그냥 빼, 빼, 빼.
나는 가능, 나는 거리 멀어.
나 살려주라, 그러면.
확인, 확인. 아, 더 있어.
둘, 둘도 있어, 둘, 둘도 있어.
러셀님 살려. 어차피 러셀님이 살려줘.
나 힐하고 간다.
나 딜만 박아, 킬 못 먹어. 나, 나 슬퍼.
아니야, 아니야. 원래 딜 박는 게 최고야.
여기저, 여기저, 여기저.
확인.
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.
네 분데.
헤드샷 백삼 댐.
아, 나 뒤에, 내 뒤에, 내 뒤에.
어.
아, 이쪽에.
아,
마마마마마마마.
나 그 두 번째 기절이라 가, 가버릴 것 같아요.
가면 안 돼. 와, 바로 여기서.
오는 거, 오는 거. 둘 정도.
확인.
오 초.
아, 왜 안 돼?
우리, 우리.
아, 여기도 있어. 여기 뒤에도 있어. 뒤에도.
아, 나 세 번째 기절. 와. 아니, 약만 먹자 했는데.
음.
제발 약 좀 먹자.
음, 러셀 때 나 지금 못 도와주는데? 러셀 때까지 죽으면 다 되게 큰일 나는데? 응, 빼봐.
살려줘, 살려줘. 아,
나이스.
위 하나 있어, 위 하나. 아, 둘이네. 끝났다.
음.
아, 다른 팀이야, 다른 팀이야. 아, 아, 씨. 양각 잡혔어.
This is great.
그러니까 가지 말자고 했잖아요, 제가.
아니야, 이러면 가셔야 돼.
가서, 가서 이렇게 된 거예요.
여기서 딱 날 살리신 다음에 아이템을 먹고 다시 역전.
못 먹었잖아요, 못 먹었잖아.
음, 이걸 살릴 수 있을지
응?
못
아니야, 아니야.
모르겠다.
내 beacon 먹었어.
먹었잖아.
내 beacon 먹었어.
그나마 쟤네가 싸울 때라.
아, 이거 그냥 뼈, 뼈 위에서 존버하는 게 맞았던 것 같은데. 저 버려요, 버려요. 안 돼요, 안 돼요. 저기 두 팀 짜고 있어. 끝났네.
삼 분 내 남았어. 여기 에바. 아리사오. 음, 냠냠냠냠. 어떻게 해야 되냐. 일갑 일갑.
Shield here. Level one.
어, 자기 템 먹으러 간다고? 개, 개 무서운데.
Left on the clock. The ring's close.
어!
아,
할 수 있어. 나 할 수 있어.
나 던질 거 없어. 그냥 도망치셈. 네, 건물로 도망치셈.
네. 땡.
총은 먹었음?
네, 다 먹었어요. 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따라오셈.
네.
The ring's moving, friends.
내 뒤에 있다.
여기. 아, 던질 게 없어서 큰일 났네.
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요, 저희가?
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 옆에 있는 거 먹을라 했는데.
크게 돕시다, 크게.
네. <laughs> 박스 먹으려다 틀었죠?
<laughs> 음, 쟤네들이 먼저 싸워주면 좋겠... 어?
어, 위에 사람.
어디?
한 명인 것 같은데 여기.
확인.
오케이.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할래요?
여기 이거 뼈, 뼈 위가 맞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하나, 둘, 셋!
하나 둘
아! 애매하게 돌아버렸네, 제가.
필, 필, 필.
아, 나, 끝, 끝, 끝.
실 갑바도 안 깨진 것 같아. 어.
그래, 혼자네.
Grappling.
뭐야. 뭐하노?
던질 거 많아요?
아니요, 세 개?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원이 저기라서
아까 다른 애들이 쏘, 쏘는 거 방향 못, 못 봤나요?
저기,
저기 또 앞에.
앞에, 앞에 있네. 뼈 위에.
저쪽에
한 명 필. 미라지 필.
하나 밑에 있는 것 같은데?
미라지 내려갔겠다.
맞,
아, 아래, 아래 뛰어요. 진짜 아래 뛰어.
쉴드 까는데?
하나씩 못 갔었네.
내려가야겠다.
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얘. 얘도 필인데. 왜 이렇게 안 박히지? 피스키퍼 내가 개못 쏘는 거야? 데미지가 이십씩 박혀.
살린다, 살린다.
Five seconds until ring close.
아!
It's near. Good thing I can move.
오, 나이스.
아!
어?
진짜 얘 하는데.
뭐야?
Got you.
아, 피만 있었어도.
아, 이거 아까 가는 게 아니었어. 이거 떨어지는 것도 안 좋았어요.
We have our Apex champions.
하지만,
흠, 흠냐, 흠냐. 게임이 너무 집중했다고. 그렇지. 어, 어, 망치 먹었다. <laughs> 망치다, 망치.
하지만, 러셀님, 저희 뒤를 보십시오.
<laughs> 맞아.
게임은 졌지만 재밌지 않았습니까?
어차피, 어, 근데 존버하는 거보다 난 이게 더 낫긴 해.
뭐, 게임은 졌지만 정말 재밌지 않았습니까?
저 짤싸야, 저 짤싸.